안녕하세요, 라니뀨월드의 뀨입니다. 저는 오늘 맥북프로 이천십삼 년 late 버전의 레티나 디스플레이 십오 인치형 배터리를 좀 교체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노트북을 쓴 지가 벌써 한 오 년 정도 되어 가는데, 이번에 제가 이천십팔 년형 맥북프로 터치바로 바꾸면서 이 쓰던 노트북을 저희 아내한테 넘겨주려고 하는 중에 갑자기 터치패드가 안 눌러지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트랜센드 에스에스디 구백육십 기가짜리를 집에서 셀프로 교체하면서 혹시 다시 조립을 할 때 뭔가 잘못 끼운 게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뜯어봤거든요. 이걸 이렇게 뜯어보니까 제가 뭘 잘못 결합시킨 게 아니라 바로 이 배터리가 너무 오래돼서 팽창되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팽창되면서 위에 있는 그 터치패드를 안쪽에서 이제 압박을 하니까 이 터치패드가 제대로 눌리지를 않았던 거죠. 지금 뭐 이 상태로 억지로 이걸 결합시킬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해서 일단은 뜯어놓은 상태였는데, 다행히 오늘 직장 끝나고 집에 와보니까 제가 주문해놓은 배터리가 집에 와 있더라고요. 한번 이 배터리를 지금부터 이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사설업체 가서 그냥 편하게 교체할 수도 있는데 안전하긴 하겠지만 혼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가 직접 배터리를 구입해서 교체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배터리를 먼저 구입하기 전에 모델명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돼요. 여기에 보면 모델이 써 있거든요. 에이 일삼구팔이네요. 이 모델명을 확인하고 이거에 맞는 배터리를 주문해서 구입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구입한 배터리가 바로 이건데요. 하판을 분리할 수 있는 드라이버가 나옵니다. 맥북 하판을 지지하고 있는 이 나사가 일반적인 나사 뭐 십자 드라이버나 이런 모양이 아니라 바로 뭐 별 모양 드라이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동봉되어 있는 드라이버를 사용해야만 이걸 해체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먼저 에스에스디를 교체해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드라이버로 먼저 이렇게 이걸 뜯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걸 먼저 드러내고, 나사가 굉장히 조그맣기 때문에 이거 잃어버리지 않도록 굉장히 주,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여기 보이는 전원 연결부를 먼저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요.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넥터 부분을 분리했습니다. 일자로 이렇게 들어 올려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젖혀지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참고를 해서 분리할 때 조심스럽게 잘 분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가장 큰 일이 이 리튬이온 배터리 자체를 분리하는 일인데, 이게 왜 어렵냐면은요, 밑에 강력 접착제로 이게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섣불리 떼어내려다가는 이게 손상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접착제 제거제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이소에서 이천 원짜리 접착제 제거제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걸로 사이사이에다가 이 노즐을 이용해서 흘려보내면 이 접착제가 녹았을 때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쉽게 드러낼 수 있다.
접착제 제거제를 너무 많이 했을 경우에는 또 액정이라던가 여러가지 다른 부분에 이게 스며들어가서 손상이 될 수 있으니까 적정한 양을 흘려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뭐 스프레이 형식의 제거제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런 건 잘못 뿌렸다가는 다른 쪽에 붙게 될 것 같아서 그거는 별로 권장을 하고 싶지 않고, 이렇게 노즐이 달려있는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부위에만 이걸 묻힐 수 있는 이 제거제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뚜껑을 열고 돌려서 장착을 해주면 되겠죠? 아, 그리고 먼저 이 접착제 제거제를 흘리기 전에 터치패드 부분 불안해서 휴지를 좀 많이 깔으려고 해요. 또 웬만한 양의 제거제로 이게 또 제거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많이 흘려보내야 될 걸 감안을 해서 휴지를 좀 넉넉하게 깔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터치패드 있는 부분을 완전히 덮이도록 휴지를 골고루 깔아줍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제거제를 배터리 사이사이로 흘려보내서 한 오 분 정도 기다린 후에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제부터 제거제를 한번 흘려보내 보겠습니다. 측면에 좀 작은 배터리들부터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까만색이 막 묻어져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이제 거의 한 통을 다 여기다가 쏟아 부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액체들이 스며들어서 이 접착제를 쉽게 제거할 수 있게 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에도 이 나사를 지금 풀어줘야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있는 나사를 제거를 해줍니다. 한번 살짝 드러내 볼까요? 어, 조금씩 떨어질 기미가 보이는데, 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떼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중단하고 오 분 기다리려고 했는데 잘 떼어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뭔가가 묻으니까 기분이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이걸로 좀 닦아가면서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꿈쩍도 하지 않던 배터리가 이 접착제 제거제 좀 발랐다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네요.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오른쪽 측면부를 제거했습니다. 왠지 가운데가 제일 빡셀 것 같으니까 저건 좀 나중에 떼도록 하고 측면부터 제거를 할게요. 왼쪽 측면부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살짝 들어주고 천천히 떼어내면 하나 더 제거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그 옆에 것도 다시 한번 힘을 좀 줘서 떼어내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그리 어렵지 않게 제거가 됐네요. 처음에 좀 겁을 먹어서 세게 떼지를 못해서 그렇지 한번 떼어내고 나니까 굉장히 쉽게 그 다음 것들은 또 떼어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상했던 것처럼 가운데에 있는 게 떼기가 제일 까다롭게 생겼어요 지금. 부피도 클 뿐더러 바로 아래에 터치패드가 있기 때문에 왠지 망가지지 않을까 하는 그 걱정 때문에 이걸 쉽게 이렇게 떼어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천천히 내어서 제거를 해주고요.
자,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마지막 고비인 것 같은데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터치패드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워서 남은 접착제 제거제를 하나 더 뜯어서 조금 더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한 개를 떼어내는 게 가장 어렵네요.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이게 지금 고집스럽게 잘 떨어지지 않는데 고생 끝에 이 배터리를 제거를 할 수가 있었어요. 제거하는 모든 작업이 끝났는데 잠깐 좀 쓰레기들을 좀 정리를 한 후에, 자, 그리고 이 앞에 혹시 새어나오지 않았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봤는데 다행히 뭐 크게 이 접착제 제거제가 흘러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터치패드 터치되는 느낌도 지금 이 앞에 클릭되는 느낌도 충분히 지금 나고 있고, 배터리가 부푼 것 때문에 이 클릭이 잘 되지 않았던 거였어요. 자, 이제 새 배터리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배터리입니다. 이쪽에는 아까 제거했던 그 커넥터가 여기 새로 이제 보이고요. 이대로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지금 접착제가 붙어있는 상태예요. 자, 위치를 좀 잡아봅니다. 자, 얼추 배터리 위치가 맞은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잘 눌러서 붙여주도록 하고요. 다음으로는 이 커넥터를 연결해 줍니다. 뺄 때는 굉장히 힘든데 막상 새 걸 낄 때는 그냥 정말 간단하게 쑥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윗면에 테이프를 이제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아까 제거했던 이 나사를 고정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떨리는 마음으로 한번 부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교체에 성공했을지. 자, 어, 일단 클릭이 되지 않던 부분들은 완전히 해결이 된 것 같고, 자, 한번 사이클을 확인해 볼게요. 배터리 사이클이 영으로 나오는지 확인한 후에 바로 뒷판을 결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잘 안 떨어져서 억지로 떼어낼 때 좀 혹시나 이거 망가지면은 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했는데 다행히 지금 뭐 부팅도 잘 되고 또 trackpad도 굉장히 잘 움직이는 거 보니까 만족스러워요. 이거 뭐 고장난 것 같지 않고 잘 되고 있습니다. 시스템 리포트에 들어가서 배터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충전 중, 사이클 수 제로로 확인을 했습니다. 백 퍼센트 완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충전 잔량 지금 칠천육십구 나오고 최대 충전 용량은 팔천육백육십삼으로 지금 뜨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충전을 한번 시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이 배터리를 잘 교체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 일단 시스템을 종료하고 다시 후판을 완전히 결합해 주도록 할게요. 이제 마무리 작업 이것만 마치면 이제 완벽하게 모든 배터리 교체 작업이 끝납니다. 어, 역시 배터리가 이제 플랫한 배터리를 끼웠더니 이 뒷판이 딱 맞는 느낌이 들어요. 이 맥북이 수평이 잘 안 맞는다고 제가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속상했었는데 이제 배터리를 교체한 다음에는 아마 수평도 잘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